네, 이번 사일오 총선가 두 달 앞으로 다가왔습니다. 이번 사일오 총선은 어, 우리나라의 운명이 달린 아주 중요한 선거라고 생각합니다. 좀 이렇게 다녀보면 어, 장사가 안된다, 돈을 벌어야 뭐하냐, 세금으로 다 가져가는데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십니다. 경제 폭망, 안보 폭망, 또 외교 폭망, 이거에 대한 분명한 우리 민심이 이번에 심판을 할 거라고 봅니다. 이번에 성난 민심이 무섭다는 심판을 우리 국민 여러분께서 꼭 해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. 또 우리 충북에서는 이제 오선, 육선 이런, 어, 큰 인물들이 나와서 우리 충북을 지키고 방패막이가 되고 또 우리 충북을 위해서 발전시키는 큰 인물들이 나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앞으로 우리 도민 여러분들께서, 어, 우리 자유한국당과 정우택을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기를 다시 한번 간곡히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